와우! 달수네라이브! 벤투 감독의 이강인 활용법을 두고 많은 지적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것 아닌가요? 이거 좀 문제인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이강인을 제로톱에 두었냐? 이건 이강인 선수에게 맞지 않는 옷 아니냐? 라고 하는 지적이고요. 두 번째는 왜 이강인 선수를 전반 45분만 뛰게 했냐? 라고 하는 시간에 대한 아쉬움이죠. 일본전의 한국 대표팀의 선발 라인업을 먼저 한번 좀 보시죠. 한국은 이강인, 나상호, 남태희, 이동준을 전방에 좀 두었습니다. 전형적인 센터포워드 없이 한국 대표팀은 공격에 선발을 좀 짠 걸 알 수가 있죠. 이강인 선수도 이러한 제로톱 전술 속에서 전방에 공격수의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저는 이 자체는 그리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이강인을 제로톱으로 쓴 거라든지 45분만 뛰게 한 거. 이강인 선수가 아니더라도 누구를 제로톱으로 뛰게 한다든지 누구의 출전 시간 얼마큼 주어졌다라든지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이번 같은 평가전에서는 어떤 선수건 경기 흐름이나 감독의 판단에 따라서 자신이 주로 뛰는 포지션이 아니라 다른 포지션에서 뛸 수 있죠. 특히나 이번엔 손흥민, 황의조, 황희찬 이런 공격수들이 소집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공격 형태, 다른 공격 전술이 좀 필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다양한 선수를 좀 활용해 보겠다, 다양한 조합을 만들어 보겠다 라고 감독은 판단할 수 있고 그 감독의 판단 속에서 선수는 움직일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이 자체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또 상황에 따라서는 누구든지 좀 일찍 뺄 수도 있죠. 네. 다 이러려고 평가전을 하는 거니까 저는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벤투 감독이 이번에 이강인을 활용한 방법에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제 생각하는 진짜 문제는 바로 일관성과 원칙의 문제입니다. 그동안은 이렇게 안 했는데 왜 이번엔 이렇게 했습니까? 그동안 보여줬던 판단, 그동안 보여줬던 어떤 모습과 지금 다르지 않습니까? 왜 이강인 이번의 사례에서는 그게 지켜지지 않은 거죠? 라고 하는 그런 일관성과 원칙의 문제가 이번 벤투 감독이 이강인을 활용한 거에 진짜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벤투 감독은 한국 대표팀으로 부임한 이후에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모든 평가전, 거의 모든 평가전을 마치 월드컵 본선에 준하는 타이틀 매치처럼 평가전을 치른 걸 다 기억하시죠. 네. 로테이션 거의 쓰지 않았습니다.
뭐 여러 선수들을 평가를 하기 위해서 중점 두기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어떤 주력, plan A 선수들로만 선발을 좀 많이 짜죠. 딱 그렇게 짜놓고 교체도 만약에 뭐 5명, 6명까지 된다고 하더라도 한 3명 정도만 웬만하면 교체 3명을 지키면서 마치 이 경기가 월드컵 본선처럼 타이틀 매치처럼 그렇게 해왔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벤투 감독의 축구를 얘기하면서 왜 plan B는 없습니까? plan C는 없습니까? 다른 선수, 다른 전술도 좀 고민해봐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지적을 했던 거죠. 바로 이러한 모습 때문에. 벤투 감독 입장에서는 모든 평가전은 본선처럼 해야 된다. 모든 평가전은 본선으로 향해야 된다라고 하는 원칙. 그리고 자신의 plan A, 자신의 어떤 축구를 지키려고 하는 그 벤투 감독 특유의 어떤 전술적인 고집이 반영된 그동안의 흐름이었죠. 뭐 감독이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 마땅치 않더라도 이건 감독의 스타일이고 감독이 판단할 거고 감독이 권한이야 라고 또 지켜봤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번에 그 K리그 포항에 강상우 선수를 뽑지 않은 것도 같은 맥락이었죠. 지금 우리 축구 선수들 중에 왼쪽 풀백 중에는 강상우 선수가 가장 좋은 시즌 폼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잖아요. 지금 강상우 선수보다 더 좋은 폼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근데 이런 강상우 선수를 이번에 벤투 감독이 뽑지 않은 이유는 자신의 축구, 자신의 전술 스타일과는 맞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발탁조차 안 했어요. 벤투 감독은 앞쪽에서는 약간 접고 들어가는 걸 원하지만 그 공격이 너무 앞쪽에서 접고 들어가게 되면 공격이 너무 좁게만 전개되면 상대 밀접 수비에 갇힐 수가 있어서 이거를 좀 찢어놓는 선수가 필요한데 이 찢어놓는 걸 누구에게 맡기느냐? 풀백들이 강력하게 올라와서 상대 수비를 약간 좌우로 좀 벌려주게 하는 이런 걸 좀 원하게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강상우 선수는 이제 반대발 풀백입니다. 강상우 선수는 올라가기도 하지만 약간 접고 들어와서 공격도 전개하는데 그러면 같이 접고 들어오게 되면 중앙이 너무 밀집되니 강상우 선수가 잘하는 건 맞지만 강상우 선수는 벤투 감독 자신의 축구와는 맞지 않아. 이런 이유 때문에 뽑지 않았던 거예요. 네. 벤투 감독이 이러한 강상우를 뽑지 않고 대신 발탁한 선수가 홍철과 박주호였습니다. 이 홍철과 박주호는 정말 어떤 그 가장 좋은 폼만 유지하게 된다면 바로 벤투 감독이 요구하는 그렇게 직선적으로 확 올라와서 오버랩 쳐서 크로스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풀백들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홍철과 박주호 둘 모두 약간 부상 여파라든지 아니면 컨디션적인 면에서 아주 절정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은 아니었다는 거죠. 특히 이제 홍철은 약간 부상 여파 때문에 시즌 초에 울산에서도 초반에 몇 경기 못 뛰고 그 다음에 이제 뛰기 시작하는데 아직까지도 몸이 다 올라오질 않았어요. 실제 홍철이 이번 일본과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오긴 했는데 컨디션적으로 좀 힘든 모습도 좀 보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배경 때문에 어쨌든 강상우 선수를 뽑지 않고 홍철을 뽑은 건데, 근데 그냥 팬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일부 팬들 같은 경우는 벤투 감독이 K리그를 안 보는 거 아니냐, 제대로 안 보는 거 아니냐, 제대로 안 보고 선수를 뽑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말도 있을 정도였어요. 강상우 선수를 뽑지 않고 부상 여파가 있던 홍철을 뽑은 걸 보면서. 근데 저는 이제 이 부분을 이해하자면 이런 거잖아요. 지금 말씀드렸지만 벤투 감독이 자신의 축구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본선 무대에서 나는 내 축구를 계속 가져가서 난 본선에서 성적을 낼 거야. 그러니 본선에서는 지금 당장 홍철의 약간 컨디션이 좋고 나쁘고는 중요하지 않아. 홍철은 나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홍철을 계속 어쨌든 내가 쓰면서 이 친구를 내 전술적으로 더 밀착시킬 것이고 최적화시켜가지고 그걸 결국 본선에서 빵 터뜨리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것 때문에 본선에 쓸 선수라고 하는 그 원칙, 일관성 계속 그래왔던 것처럼 그래서 홍철을 뽑았던 거 아닙니까? 지금 최고는 강상우지만 강상우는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래서 본선 가도 이 선수는 쓰지 않아. 그래서 이번에 홍철 뽑은 걸 본선 무대에 쓸 선수와 전술의 완성도를 정말 꾸준히 끌어올리고 싶다라고 하는 원칙의 고수, 이거대로 뽑은 거잖아요. 그래서 마땅치는 않아도 아 그래, 벤투 감독이 저런 일관성과 원칙을 지키고 있잖아. 지켜보자 어떻게 될지 뭐 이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강인 문제로 한번 다시 돌아와 보죠. 이강인 선수를 이번에 제로톱의 공격수로 썼는데, 그럼 이 전술은 우리가 월드컵 본선 혹은 타이틀 매치 주요 대회에서 쓸 전술인가요? 이강인 제로톱을 벤투 감독님이 계속 쓰실 겁니까? 그것도 월드컵 본선이나 주요 타이틀 매치에서? 저는 이 질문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동안 벤투 감독이 그래왔으니까. 선수를 선발할 때도 그랬으니까. 벤투 감독은 언제나 나는 본선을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예선이라든지 그런 평가전에서의 그게 아니야. 모든 건 본선으로 다 맞춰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난 선수 선발도 전술도 그렇게 짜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번에 일본과의 평가전에서 이강인을 제로톱으로 썼는데 그러면 계속 월드컵 본선에서도 주요 대회에서도 이강인을 이렇게 제로톱으로 쓰실 겁니까? 저는 여기에 바로 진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강인 선수의 올 시즌 스페인 발렌시아 뛰면서 평균 heatmap 한번 좀 보시죠. 상대 골문 박스 안은 거의 찍히지 않아 있죠. 거의 다 하프라인 기준으로 뭐 아래도 있긴 하지만 주로는 역시 하프라인 위쪽에 공격적인 위치에서 많이 뛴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러한 heatmap이 아니더라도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가 주로 어디서 이루어지는지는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죠.
이처럼 이강인 선수의 개인적인 어떤 플레이 스타일과도 맞지 않은 제로톱의 역할이기도 했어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다음 문제는 이강인 선수의 스타일과는 맞지 않지만 그래도 벤투 감독이 본선에서 이강인 선수를 이러한 제로톱으로 쓸 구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렵지만 이번에 쓰게 한 것이냐라고 하는 또 질문을 가야 되는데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 봅니다. 벤투 감독이 그동안 보여주었던 또 많은 분들이 지켜보셨던 것처럼 벤투 감독은 4-2-3-1 형태의 포메이션을 주로 고정적으로 좀 쓰죠. 전방에 황의조 선수를 딱 버텨놓고 이선 쪽에서 손흥민과 같은 선수들, 이재성과 같은 선수들이 침투한다든지 빠져나가는 축구를 하게 됩니다. 이런 포메이션과 전술을 놓고 봤을 때 벤투 감독이 제로톱을 주로 쓴다? 본선에서 그것도? 근데 그러한 제로톱을 쓸 수는 있겠죠, 정말. 근데 그거를 이강인을 활용한 제로톱 전술을 쓴다? 본선과 같은 아주 강한 수비, 밀집된 수비가 있는 상태에서 이강인의 제로톱? 이거는 가능성도 적고 먹히기도 효과를 내기도 어려운 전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제로톱 전술은 움직임과 스피드를 통해서 상대를 좀 흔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강인 선수의 스타일, 강점하고도 좀 거리가 있기도 하죠. 저는 이게 진짜 문제라고 봐요. 벤투 감독 스스로가 그동안 이야기하고 보여줬던 일관성을 흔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강상우는 잘하지만 본선에서 쓰지 않을 전술이기 때문에 뽑지 않았는데 이강인은 본선에서 쓸 수 없는 전술을 왜 이강인 선수 데려놓고 활용을 했느냐는 거죠. 강상우를 뽑지 않았다면 이강인도 제로톱으로 쓰지 말았어야 합니다. 이강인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빼버렸다는 아쉬움, 지적들이 많았잖아요. 그럼 바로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 이강인을 45분밖에 뛰지 않은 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몇 분이건 간에 이강인이 갖고 있는 강점과 특징을 제대로 쓸 수 있는 그 시간을 집중해서 썼어야 되는데 그게 45분이냐 몇 분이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대로 이강인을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빼버렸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딱 그 시간 우리가 45분에 꽂혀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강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역할을 준 게 맞아? 라고 하는 거죠. 공식 기록지를 보면 이강인은 45분을 뛰었는데 단 한 개의 슈팅도 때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0으로 딱 찍혀 있는데요. 당연하죠. 이강인 스스로와도 안 맞고 팀 전술적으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가 없는 전술이니까. 후반에라도 이정협 선수를 그 톱으로 넣었을 때 그때 이강인을 빼지 말고 이강인을 그때 딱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제로톱에서 내려서 1선에 이정협, 2선으로 이제 이강인을 좀 내려서 여기서부터 전방에 있는 이정협에게 볼을 연결해 줄 수 있는 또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자기의 강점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이강인 선수였는데 빼버렸단 말이에요. 오히려 맞지 않는 옷이었던 혹은 본선에 쓰지 않을 제로톱 전반 45분을 쓰고 후반전에 이제는 이 전술에서는 이강인을 정말 써볼만해 라고 빼버린 거죠. 다시 말해 진짜 본선에서 쓸만한 선수 기용과 전술과는 반대로 해버린, 일관성을 잃어버린 게 이번 벤투 감독 선수 기용의 진짜 문제가 좀 아닐까 합니다. 다시 생각해도 좀 아쉽네요. 예. 좀 어떻게든지 뭐 추스려야 할 텐데 여러 결정들이 좀 잇따를 것 같고요. 아무래도 좀 어려운 시간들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